안녕하십니까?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비즈입니다. 미국의 트럭 운전사들은 한 번 출발하면 열흘 이상 집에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이들은 하루에 몇 시간까지 운전할 수 있을까요? 미국은 트럭 운전사의 피로와 사고 방지를 위해 법적으로 운전 가능한 시간과 휴식 시간을 명확하게 정해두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활동 중인 트럭 운전사 키스 씨는 미국에서 팔 일 동안 칠십 시간 이상 운전할 수 없고 그 시간이 채워지면 서른네 시간 이상 쉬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하루 중 일할 수 있는 최대 시간은 열네 시간이며 그중 열한 시간까지 운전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운전은 연속 여덟 시간을 넘길 수 없고 그 전에 삼십 분 이상 휴식을 반드시 취해야 한다면서 차량 점검과 유류 보급, 경찰 응대 시간 등은 운전 시간에서 제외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규정을 에이치오에스, Hours of Service 제도라고 부르며 미국 전역에서 의무적으로 적용됩니다. 더불어 미국은 이천십구 년부터 전자운행기록장치 이엘디 장착을 의무화했는데요. 이엘디 장치는 차량 정보와 운행시간을 실시간으로 기록하고 운송회사와 미국 교통당국이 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미국 트럭 기사 로건 김은 이엘디가 도입된 이후 하루에 운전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 화주 측에서도 일정을 여유있게 잡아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무리해서 조급하게 운전할 필요가 없고 정해진 도착 시간에 맞춰 상하차가 진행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그는 불시점검이 잦은 편이기 때문에 운행 기록에서 이상이 발견되면 차량이 멈추고 데이터 확인 후에야 다시 운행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로건 김은 개인적으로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생겨 이 제도가 오히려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에는 한국처럼 안전운임제는 없을까요? 이에 대해 로건 김은 일부 운송회사에서 최소 운임을 보장해주는 경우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실제로는 운임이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보장을 받지 않아도 생계에는 지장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화물 운송 시장은 전자기록 기반의 투명한 운행 관리를 통해 운전자 과로와 사고를 방지하고 있으며 운송업계 전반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도는 다르지만 안전하게 운전하고 무사히 귀가하고자 하는 마음은 국경을 초월한 공통의 바람입니다. 이룸글로비즈는 앞으로도 화물 운송 시장의 변화와 최신 흐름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